젊음의 거리 서울 대학로에서 전통 장 담그기 체험 행사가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 시민들은 점차 잊혀가는 전통 장을 직접 담가보며 우리 먹거리의 우수성도 함께 느끼는 산교육이 됐습니다. 정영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 구수한 냄새가 풍겨나옵니다. 전통 장 담그기 체험 마당. 손맛을 자랑하는 할머니와 함께 직접 장을 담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요거는 고춧가루, 이거는 메주가루. 그래서 같이 담는 거야, 섞어서.
찹쌀가루를 익힌 질근 물에 메주가루와 고춧가루, 소금 등을 넣고 골고루 섞어 담근 찹쌀 고추장. 아이들은 자신의 손으로 생전 처음 만든 고추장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간장과 고추장으로 만든 떡꼬치는 어르신들의 입맛에도 최고입니다.
또 이런 축제가 있다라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집에서 막 가만히 있으면 뭐래요. 여기 나와가지고 재밌게 유쾌하게 이것도 시식하고 또 저것도 수식하고 그게 좋잖아요.
이 자연에 의해서 모든 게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을 거스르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참 먹으면 부작용도 없고.
종로노인 종합복지관이 주최한 제삼 회 장축제. 금줄 팔찌 만들기와 항아리 저금통 꾸미기 등의 체험 부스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오늘과 같이 복지와 마을 공동체를 구축하는 데 앞장서는 기관으로 역할을 해 주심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이 좋아하고 또 이걸 통해서 소득도 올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아, 정말 저희 구 입장에서도 참 좋은 축제구나 이런 생각하고 적극 지원하고자 합니다.
귀찮아서 혹은 담고 싶어도 방법을 몰라 멀리하는 젊은 주부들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종로 장축제가 전통 방식으로 장을 담그면서 사회적 의미를 갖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종로엔 장금이와 함께 전통 장문화를 체험한 분들이 벌써 만 명이 넘었습니다. 장독 분양 사업, 장 담그기 체험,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하는 장축제에 이르기까지 어르신의 지혜가 다양한 세대에게 전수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종로엔 장금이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종로 장축제는 점차 잊혀져가는 고유의 장맛을 되살리면서 우리 먹거리의 우수성도 함께 되살리고 있습니다. BBS뉴스 정영석입니다.